시내 도시철도망 계획에 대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노선 간 환승 편의를 높이고 일부 노선은 공적 자금을 들이는 재정사업으로 바꾸는 등 공공성을 염두에 둔 경전철 확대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역별 설명회가 끝나면 주민들의 의견을 모으기 위한 공청회도 열립니다. 박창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부선과 난곡선, 신림선 등 시내 주요 경전철 사업에 대한 주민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노선별 인근 자치구 주민들에게 제이 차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용역 결과를 알리는 설명회. 서울시는 관악과 동작, 서초구 등 열한 개 자치구를 대상으로 서부선과 신림선 연장, 난곡선 재정사업 추진 등이 담긴 철도 계획을 밝혔습니다.
어, 새로운 노선보다도 기존의 이용자들도 속도를 빠르게 한다든지 환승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노선, 서울시의 철도라는 특수한 여건상 지금 민자가 지금 그 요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얽혀서 굉장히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민자 사업과 재정 사업에 좀 더 방점을 찍어서 재정 사업으로 많이 전환을 하였고요.
이번 경전철 계획의 핵심은 노선 연장과 일부 민자사업의 재정사업 전환입니다. 먼저 서부선 노선이 서울대 정문까지 연장돼 신림선과 환승이 가능해집니다. 새절에서 서울대 입구역까지였던 남부 종착역이 서울대까지 이어지는 것. 더불어 신림선 계획 노선도 샛강역까지였던 북부 구간을 늘려 서부선과의 환승 연계성을 높입니다. 지난해 팔월 박원순 서울시장의 지역 균형 발전 정책 구상에 담겼던 난곡선 재정사업 추진 계획도 포함돼 눈길을 끕니다. 민자 유치에 난항을 겪던 난곡선 사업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어, 국토부 승인을 받고 하고 나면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빨리빨리 진행이 되겠죠. 한 번에 투입이 되는 부분이 아니고 연차적으로 들어가는 돈이기 때문에 아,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도시철도망 계획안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마치고 사월 십일 시청 서소문 별관에서 주민과 전문가 의견을 모으기 위해 공청회도 엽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박창주입니다.